변화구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선두 타자 이재원이 살아나갑니다. 채드벨 4구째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왼쪽 멀리 갑니다. 좌익수 1호 담장 담장 넘겨버립니다. 김강민의 투런포.
자, 여기서 김강민 타자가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해주고 있습니다.
예,
채드벨 선수가 투볼에서 몸쪽에 하나를 꽉 붙여줬는데 그 공을 또 노려치면서 야, 귀중한 선제 홈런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2대0 먼저 앞서 나가는 SK 와이번스입니다. 희망의 끈을 살려내고 있습니다.
SK가 초반에 분위기를 잡아갈 필요가 있는데 그 역할을 김강민 타자가 해주고 있습니다.
예, 시즌 8번째 홈런, 팀이 가장 중요한 경기에서 베테랑다운 모습을 보여줬던 김강민 선수가 선제 투런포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두 점은 마운드에 있는 김광현 투수에게 큰 힘이 되겠는데요.
그렇죠.
이 홈런은 매우 중요한 타이밍에 나왔어요.
그렇죠. 내줬고요.
맞는 순간 완벽한 홈런이었죠.
네.
본인도 홈런을 직감을 했어요.
그렇죠. 김강민 선수의 투런 홈런, 올 시즌 8번째 홈런이었고요.
SK 타자들이 현재까지 지금 타석당 평균 투구수가